이렇게 돛단배 입체예요. 이렇게 세워져요. 네모 접기를 네모 접기 양옆을 쫙 밑으로 이렇게 세모 접기를 뒤로 돌리면 짜잔!
이모! 방구 이모!
방구 이모의 종이접기. 안녕하세요, 방구이모예요. 오늘은 고래, 상어, 돌고래, 요트. 너무너무 귀여워요. 세워져요. 너무 귀엽죠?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서 같이 한번 만들어봐요. 우선 이렇게 돛단배, 도, 돛이 배 색상 말고 이렇게 세모로 세워져 있는 돛단배 색을 이렇게 위에 보이게 하고 네모 접기를 두 번 할게요. 네모 접기 한 번 했으니까 펴서 또 돌려서 다른 방향으로 또 한 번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펴서 여기 각 끝에 뾰족한 부분을 가운데로 가져와서 세모 접기를 네 번 해주세요. 세모 접기 네 군데 다 세모 접기를 해주는 거예요. 중심으로 가져와서. 네 군데 다 세모 접기를 했으면 양옆을 쫙 펴주세요. 그 다음에 X표가 되는 부분을 접어주세요. 접힌 선이 있어요. 그 다음에 펴서 또 이쪽도 X표 부분에 또 한번 접힌 선 그대로 접어주세요. 펴서 펴서 뒤집어주세요. 뒤집어서 가로로 접어주세요.
가로로 접었으면 펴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놔두고 이쪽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고 이쪽 두 개 손가락으로 밀면서 이렇게 삼각형을 안쪽으로, 이쪽도 이쪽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밀어 넣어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짠! 이렇게 네 개. 그 다음에 거의 다 접었어요. 이쪽을 위에, 위에 돗, 돗, 돗담배 돗 부분을 밑으로 이렇게 짠! 내려주세요. 이렇게 있던 걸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살짝 위로 다시 한번 접었어요. 여기는 일 센티미터가 안 돼요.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영 점 칠 센티미터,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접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, 이쪽 부분을 이 색이 있는 배를 돗담배 부분을 벌려서 안으로 넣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이 뾰족한 부분을 여기 끝으로 일치시키면서 세모접기를 한번 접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뒤로 돌리면 짜잔! 돗담배 완성! 이렇게 세워져요. 잘 안 보이는데 세워지는 돗담배 너무너무 귀여워요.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